자, 반갑습니다. 신경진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지난 28장 이미지 슬라이더를 직접 실무 예제를 가지고 구현을 해봤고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실무 예제인데요. 이제 탭 패널 관련돼서 이제 구현을 해볼 건데요. 29장으로 이제 자바스크립트와 jQuery 그리고 그의 전반적인 내용들을 제가 싹 다 그냥 훑어드렸습니다. 그죠? 같이 실무 예제도 하면서 아마 이 장을 마지막으로 해서 이제 여기까지 따라오고 공부 열심히 하셨던 분들이라면 <clears throat> 이제 어느 정도 자바스크립트, jQuery에 대한 자신감이 상당히 올라왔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추론을 해 봅니다. 그래서 이번 29장은 조금 다소 어렵고 좀 복잡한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객체 지향 개념에서 우리가 가장 힘든 부분이 다형성이라고 했어요. 그죠? 그 다형성 부분과 인터페이스를 이제 흉내내면서 이제 우리가 이 탭 패널 구현을 할 건데요. 일단 먼저 우리가 최종적으로 만들어지는 그 웹페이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실행 화면을 알겠죠? 자, 실행을 한번 이렇게 해보면요. 자, 요렇게 나옵니다. 자, 요렇게 나오는데 요게 이제 탭 패널인데요. 자, 요렇게 우리가 만들 거고, 야, 오버가 됐을 때, 마우스 오버가 됐을 때 요렇게 노란색 계통에 요게 될 거고요. 이건 선택 처리가 된 거고요. 그리고 구글을 누르면 구글로 나오고, 페이스북이 나오면 페이스북, 이런 형태로 우리가 만들 겁니다. 아울러 이러한 효과도 있고, 이거는 그냥 지금 fade in, fade out이 지금 이제 오른쪽이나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미지 슬라이더에서 했던 것처럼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그죠? 이러한 기능도 있고요. 또 만들다가 우리가 중간에 이제 여기에서 이 자체가 좌우로 이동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사라지고 그 자리에서 등장하는 그러한 내용도 만들어 볼 건데요. 그게 바로 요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요렇게 되어 있으면, 자, 요렇게 요런 형태로도 우리가 이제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이런 것들 많이 보셨잖아요. 그죠? 예, 이런 것들 많이 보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탭 패널을 이렇게 구현을 할 겁니다. 그러면 먼저 구현하기 전에 우리는 늘상 그렇듯이 어떠한 프로젝트라든지 어떠한 작은 거라도 할 때 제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매번 언급하던 게 바로 분석하는 내용입니다. 그죠? 업무 내용을 자기가 만들 내용을 어떻게 하겠노라 라고 이제 분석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자, 분석하기인데요. 자, 한번 보죠. 자, 소개 및 미리 보기인데요. 이 장에서 진행할 내용은 요즘 웹페이지에 메뉴 형태로 자주 등장하는 탭 패널이고요. UI 컨텐츠 제작에 아주 다수 많이 사용되는 기능이죠. 그래서 여기 우리 방금 실행 화면을 보셨다시피 요 메뉴 요거를 우리가 클릭을 했을 때 얘가 제자리에서 사라지고 페이드 아웃이 되고 제자리에서 나오는 fade in 기능과, 아니면 요걸 또 클릭했을 때 좌측으로 가든 우측으로 가든 간에 이미지 슬라이더처럼 그러한 fade in out 효과를 동반해서 이렇게 만드는 그러한 방법을 취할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위에 실행 화면을 보면 구조는 크게 탭 메뉴, 요게 탭 메뉴죠, 그죠? 예, 탭 메뉴고, 그리고 요거를 클릭함에 따라서 여기에 내용이 달리 나오죠. 그죠? 이게 바로 탭 내용 영역으로 나눠져 있죠. 그래서 탭 메뉴를 누르면 해당 탭 내용이 fade in out 되면서 등장을 하죠. 보셨다시피 결과물만 딱 이렇게 보면요, 이전 장에서 만든 이미지 슬라이더보다 좀 더 간단해 보이긴 해요. 그죠? 이거를 클릭해서 fade in out 하면 되니까. 그런데 이번 장에서 만들 내용은 앞서 말씀드린 바대로 실무 예제 중에서 가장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번 장에서 지금까지 우리가 사용하지 않았던 객체 지향 프로그래밍의 특징 중에서 다형성을 활용해서 탭 내용을 다양한 방식으로 출력하는 기능을 구현할 거기 때문입니다. 다형성이 뭐였습니까? 마늘 다자에 형태형자에 성질성자였습니다. 그죠? 그래서 많은 형태의 성질을 지니고 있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상속을 전제 조건 하에서 혹은 구현관계에서의 전제 조건 하에서 조상 클래스, 즉 부모 클래스와 자손 클래스로 이루어지면서 그 자손 클래스, 즉 조상의 부모의 참조 변수, 여기에서는 instance 변수가 되겠죠. 그 instance 변수로 자손의 instance를 다룰 수 있는 것이 우리가 객체 지향 개념, OOP 개념에서 이제 우리가 다형성이다라는 개념이다라고 그때 지난 몇 장이었던가요? 앞서서 우리가 객체 지향 개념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때 그때 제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한 기억이 나는데요.
제가 그랬잖아요. 그죠? 학생들이 다형성 부분에 들어오면 상당히 힘들어 한다고요. 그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다형성으로도 우리가 여러 개를 예제를 해봤지만, 물론 자바스크립트에서 다형성을 지원은 하지 않아요. 그냥 흉내만 내는 거예요. 문법적으로 지원을 하진 않는데, 우리가 얘를 이제 우리가 이제 상속이라는 그 개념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요거를 구현을 할 수가 있는 내용은 이미 앞서 해본 바 있습니다. 그죠? 이 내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맞닥뜨리면 조금 혼란의 여지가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제대로 잘 이해하시고 몇 번을 반복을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만의 이제 또 다른 이전에 했던 다형성의 예제보다는 조금 어느 정도 조금은 규모가 있는 아주 작지만 큰 웹사이트를 만드는 것 중에서 어느 정도 <clears throat> 특정적인 객체지향 개념의 가장 중요한 특징인 다형성을 이용을 한다는 것에 여러분들이 자존감을 좀 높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해보시면 천천히 따라오시고 단계 단계별로 진행할 거니까 그렇게 뭐 겁먹을 필요는 <laughs> 없습니다. 아시겠죠? 예. 다음 한번 페이지 볼까요? 예. 이제 용어 정리를 좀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원활하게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화면 요소에 명칭을 부여해서 진행할 것이고요. 해당하는 이름은 여기 보시는 대로 이렇게 될 겁니다. 자, 먼저 제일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 있죠. 그죠? 요렇게 요렇게 넓은 편. 요게 이제 탭 패널입니다. 탭 메뉴와 그리고 탭 내용 이거하고 합쳐서 나타내는 영역이 바로 탭 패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예, 칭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위에 있는 이거는 이제 우리가 탭 메뉴죠. 그죠? 탭 메뉴라고 이제 흔히 얘기를 하고요. 요 하나하나에 대한 요런 것들이 이제 탭 메뉴 아이템이 될 겁니다. 그죠? 탭 메뉴 아이템이 되고요. 이거를 클릭했을 때 여기서 이제 탭 내용, 그죠? 선택한 탭 메뉴에 해당하는 내용이 나오는 영역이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탭 메뉴, 탭 메뉴 아이템, 그리고 탭 내용, 이거를 다 포함하고 있는 게 바로 탭 패널이다. 이렇게 우리가 명칭을 정해놓고 이제 앞으로 이거를 하나하나씩 만들어 나가도록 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에서의 출력 효과를 한번 보면요. 이미지 슬라이더, 아이고, 이거 죄송한데, 이게 제가 또 실수했네요. 이거 아니거든요. 이거 여러분들한테 나가야 되는 거다 보니까, 아, 왜 이런 실수를 자꾸 하죠? 탭 패널은 아래와 같이 세 개의 출력 효과가 존재하거든요. 한번 볼게요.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탭 패널은 아래와 같이 세 개의 출력 효과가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 효과 없음. 말 그대로 효과 없으면 애니메이션 없이 바로 출력되는 기능이에요. 이렇게 효과 없이 이렇게 fade in out 하지 않고 그냥 우리 예전에 이미지 슬라이더 할 때도 제일 처음에 했을 때 여기에 이 버튼이 있을 때 요거 딱 클릭했을 때 애니메이션 없이 탁탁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었죠. 그죠? 그게 바로 효과 없는 대로 이제 하는 거, effect가 없을 때 그러한 기능이 출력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슬라이드 효과는 슬라이더, 우리 이미지 슬라이더 했던 것처럼 아래 그림과 같이 선택된 탭 내용은 선택한 탭 메뉴에 따라서 좌우로 이동하면서 서서히 사라져야 이게 바로 우리가 페이드 아웃이다 라고 했죠. 그죠? 그 다음에 신규로 선택된 탭 내용은 좌우로 이동하면서 서서히 등장, 페이드 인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현재 탭 내용이 이거라면 이게 이제 선택 상태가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이걸 눌렀다고 치면 얘가 어떻게 돼요? 뒤로 뒤로가 아니죠. 좌측으로 페이드 아웃이 되면서 얘는 좌측으로 페이드 인이 될 거죠. 그죠? 그래서 현재 탭 내용에서 이전 다음 탭 내용으로 슬라이드 되면서 부드럽게 변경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고, 다음 탭 내용이 짠 하고 나타내는 게 바로 slider effect 효과가 될 겁니다. 그죠? 이거 우리 제가 아까 실행하면 보여드렸습니다. 그죠? 그 다음은 fade 효과입니다. Fade 효과는 자, 제가 두 번째로 보여드렸을 때 얘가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fade in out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제자리에서 여기에서 멈춰져 있으면서 fade in out이 일어나는 그러한 형태의 내용이 바로 fade 효과인데요. 아래 그림과 같이 선택된 탭 내용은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서 사라져야 페이드 아웃 효과죠. 그죠? 사라져야 하고, 신규로 선택된 탭 내용은 역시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서 서서히 등장, 페이드 인 효과를 처리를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림과 같이 현재 탭 내용이 이렇다면 내가 이거를 다시 페이스북으로 눌렀을 때 여기에서 움직이지 않죠. 그죠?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서 페이드 아웃이 되고 페이스북은 페이드 인이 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탭 내용이 이렇게 다음 탭 내용이 이렇게 딱 나오는 것이죠. 이러한 효과를 우리가 fade 효과라고 칭을 할 것이고, 앞에 거는 이거는 슬라이드 효과라고 할 거고, 이러한 effect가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것들은 우리가 효과 없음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네요. 그래서 이러한 세 가지 출력 효과가 존재하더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단계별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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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출력 효과, fade 효과까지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작 효과가 있죠. 동작 효과는 자, 이번에는 사용자의 입력이라고 하면 마우스나 아니면 키보드로 우리가 무언가를 입력을 하게 되면, 그죠? 이 입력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그 자체가 이벤트예요. 그죠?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 이벤트에 따라서 탭 패널이 어떻게 동작하고 움직여야 하는지 살펴보는데요. 탭 패널은 아래와 같이 하나의 동작 효과만 들고 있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현재 이게 선택된 아이템이에요. 탭 메뉴. 그죠? 근데 마우스 커서를 제가 일로 옮기든 아니면 탭키를 치든 간에 옮기면 여기에 있던 내용이 현재 마우스 위치가 일로 이동이 됐고요. 여기서 딸깍 클릭을 했단 말이죠. 두 번째 탭 메뉴를 클릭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돼야 돼요? 뭐 슬라이드 효과를 지니든 아니면 fade 효과를 지니든 간에 이 구글은 페이드 아웃으로 서서히 사라질 거면서 사라지면서 두 번째로 내가 클릭했던 얘가, 그죠? 얘가 fade in이 되면서 올라와야 되겠죠. 보여져야 되겠죠. 그래서 이럴 때 동작 효과가 바로 얘 선택된 메뉴, 기존에 선택된 메뉴의 이 부분은 어떻게 비선택 상태로 바뀌어야 되겠죠. 그죠? 그죠? 비선택 상태로 바뀌고, 그리고 내가 선택한 신규로 선택한 거 얘는 신규 선택된 탭 메뉴는 선택 상태로 처리가 되어야 될 겁니다. 그래야 사용자들도 보고 아, 이 부분이 지금 선택이 됐구나 라고 인식을 할 거 아닙니까? 그죠? 이 색깔을 뭐 이렇게 줘서 그렇지 뭐 빨간색으로 주셔도 되고요. 뭐 그거야 여러분들 마음대로 뭐 빨간색을 주시든 노란색을 주시든 아니면 뭐 파란색을 주시든 그건 여러분들 마음이죠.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이미지들 이거 안 쓰고 동일한 이미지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뭐 여러분들이 직접 찍은 사진이라든지 아니면 옷이라든지 뭐 옷 사진이라든지 아니면 인물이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건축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기다가 넣어 놓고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쭉 서술해 주면 그것도 상당히 좋은 기발한 내용이 될 겁니다. 뭐 그렇게 많이 하니까요. 그죠? 맞습니까? 자, 여튼 이렇게 동작 효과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비선택, 기존에 있는 거는 비선택 상태로 처리하고 신규로 선택한 거는 선택 상태로 처리하는 이러한 동작 효과가 있더라라는 것이죠. 이거를 이제 우리가 일일이 하나하나씩 구현을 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분석하기 내용은 다 봤는데요. 지금까지 우리가 탭 패널의 동작 효과를 자세하게 뭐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언급하자면 이거는 제가 일부러 안 지웠어요. 그대로 썼어요. 왜냐하면 똑같은 내용인데 여러분들한테 누차 강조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분석 단계 부분은 프로젝트 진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지금까지 제가 입이 아플 정도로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리고 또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맨땅에 헤딩하는 것보다 결과물을 보고 분석을 하든지 아니면 어떠한 클라이언트들이 어떠한 요구사항이 있단 말이죠. 그죠? 그 요구사항에 맞게끔 해주려 그러면 1차적으로 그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 분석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분석을 해야 어떻게 구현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죠? 맞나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클래스로 만들 것인가 아니면 함수로 만들 것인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정해서 구현을 하면 된다라는 것이죠. 그냥 뭐 대충 뭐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해놓고 뭐 아무것도 없이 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맨 땅에 헤딩하는 거는 그건 아주 비현실적이죠. 그죠? 분석이 무조건 이루어져야 되고 협업이 필요하면 여러 사람 회사에서는 협업이 필요하죠. 요즘에는 대규모 프로젝트나 소규모를 하더라도 모여서 협업을 해서 상의도 하고, 회의도 하고 논쟁도 하고 뭐 등등 해서 나오는 어떠한 구현 방법이 가장 좋은가를 이제 뭐 여러 가지 회의 방법이 있잖아요. 그러한 방법을 통해서 도출을 해내서 이제 각각 자기 자리에서 자기가 맡은 그러한 영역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구현을 해나가서 결국에는 나중에 최종 산출물이 나와서 그거를 이제 엔드 유저, 즉 클라이언트 들한테 그걸 보여주면서 데모 형태로 이렇게 하면 되겠냐 뭐 이렇게 물어보면서 그거를 확인 절차를 걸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클라이언트가 오케이 하면 이제 우리가 그거를 이제 회사나 아니면 뭐 최종단에 사용하는 사용자들한테, 그러니까 개인이나 아니면 기업들한테 데모 버전을 보여주고, 그리고 그거를 이제 각각의 이제 사이트에 심어줌으로써 베타 테스트도 해보고 그 테스트 검증도 거쳐야 되고, 그러면서 서서히 이제 안정 단계에 들어서게 됩니다. 또 규모가 큰 프로젝트는 통상 한 2년 정도 걸리고요. 그걸 또 이제 우리가 안정화하는데도 1에서 2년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이제 여러분들이 현업에 나가시면 좋겠죠. 그래서 제 경험을 빗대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뭐 물론 요즘에는 뭐 더욱더 큰 프로젝트라면 2년 이상 걸릴 수도 있겠죠. 그죠? 예, 그래서 이제 그에 따른 이제 인건비도 산출이 될 거고 뭐 등등이 될 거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현업에 개발자로 이제 입사를 하시게 되면 우리나라에서 나라에서 인정해주는 프로그래머들, 개발자들의 경력을 관리해주는 데가 있어요. 그게 바로 코사라는 곳이 있습니다. 제가 우리 학생들 가르칠 때도 코사라는 이 사이트를 찾아보라라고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개발 직군에 들어가서 front든 백엔드든 들어가시면 거기에 들어가셔가지고 코사에다가 홈페이지, 이건 나라에서 해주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거를 등록을 해주시면 초급부터 시작해서 중급, 고급, 그리고 특급 뭐 이렇게 나뉩니다. 그 초급, 중급 이런 거의 급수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man-month라고 하는데요. 그 단가가 달라져요. 여러분들이 하루 일하는 단가가. 알겠죠? 그래서 경력 관리를 잘 해두시면 좋다라는 거죠. 뭐 어쩌다가 보니까 또 이까지 넘어오게 됐는데요. 뭐 여러분들도 제 강의를 듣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것이죠. 그죠? 예. 자, 요 코사 기억해 두시고 메모해 두시고 나중에 입사하시게 되면 제일 먼저 이거부터 등록을 하세요. 알겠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입사한 시점부터 하나, 하루, 이틀, 3일, 4일이 지나면서 여기에 경력이 쌓이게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분석을 다 했는데 분석에 앞서서 분석을 앞에서 본강사가 한 것을 토대로 여러분, 아, 또 여기에 이미지 슬라이드라고 했네요. 아, 왜 이럽니까 제가. 아, 탭 메뉴죠. 탭 패널이죠. 탭 패널을 직접, 이거는 직접 만들기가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바라볼 때. 왜냐하면 제가 다양성을 이용을 해서 여러 군데를 여러 개를 만들어 볼 거니까요. 그래서 그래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한 한번 해보세요. 해보고 이제 마지막 장이잖아요. 이제 이 여러분들이 한번 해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막히는 부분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완성시켰다면 멋진 거고요. 예, 잘하신 거고요. 만약에 뭐 어디 부분에서 막힌다 그러면 이제 저의 풀이 과정을 같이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 나가면 여러분들의 실력은 더욱더 일취월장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구현하기 부분인데요. 구현하기는 앞서 분석한 내용을 토대로 요구사항에 맞게끔 탭 패널을 구현할 건데요. 진행 방식은 기능을 여러 단계로 나누어 조금씩 완성하는 단계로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알아듣기도 쉽고 그리고 이해하기도 수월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구현 순서를 보게 되면 우리는 레이아웃을 먼저 만들어야 되겠다. 그죠? 그 다음에 탭 메뉴를 만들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탭 내용을 탭 메뉴에 맞게끔 내용을 출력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다양성을 활용해서 우리가 출력 효과에 뭐가 있었어요? 효과 없음이 있었고, 그리고 슬라이더 효과가 있었고, 그리고 뭡니까? 페이드 효과가 있었어요. 좌우로 움직이지 않고 제자리에서 사라지고 들어오는 fade in out. 그 세 가지가 있었는데 그 출력 효과를 다양성을 이용해서 효과를 분리를 해 볼 겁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전환할 때, 뭐 이미지 전환을 한다든지 이럴 때 옵션 값 우리 만들었었던 기억나시죠? 그죠? 옵션 값을 만들어서 이제 적용을 시켜도 볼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까지 되면 다 된 거죠. 그죠? 그리고 이제 캡슐화 처리해서 우리가 그 내용을 이제 객체 지향 개념에 따라서 은닉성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캡슐화 처리를 할 거고, 마지막으로 jQuery plugin을 제작을 해서 누구나 이거를 가져다가 쓸 수 있게끔 우리가 플러그인 제작까지 하는 과정까지 할 겁니다. 총 7단계로 나누어질 거고요. 위에 단계에 한 단계씩 실습 강의로 진행을 하도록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레이아웃을 만들 때도 뭐 HTML, CSS, 자바스크립트 뭐 이렇게 나뉘기 때문에 이 7강으로 끝나는 게 아니었죠. 앞에서 보셨다시피 7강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시간이 되는 한 제가 매우 상세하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저도 다시 공부를 할 겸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하나하나 만들어 보다 보면 이 7강보다 좀 많이 넘어설 거예요. 그죠? 예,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듯이 만들어 나갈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너무 어려워할 생각은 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한번 이제 부딪혀 보고, 이제 저 이거 29장이 끝이 나면 이제 자바스크립트하고 jQuery에 대한 CSS나 뭐 이런 것들은 앞에 이미 제가 강의한 내용들이 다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보시면 되고요. 이제 자바스크립트하고 jQuery는 여기에서 이제 2장으로 제가 마무리를 지을 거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거를 가지고 나중에 이제 백엔드를 하시든 frontend를 하시든 아니면 멀티가 되시든 등등 하시게 되면 웹페이지를 만들 때 여러분들의 이 강의 내용은 어디서 들었는데 라고 생각이 들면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더 찾아보시고, 그래서 이제 따라가 보시고 뭐 그러다 보면 잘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거는 반복하고요. 여러분들이 부딪히는 경험밖에 없습니다. 경험을 앞서는 지식은 없어요. 제가 항상 자소서, 제가 예전에 회사에 취업하고자 할 때 자소서에다가 항상 경력직으로 이직할 때 말이죠. 경험보다 좋은 이론은 없어요. 항상 더 좋은 이론은 절대로 존재하지 않아요. 자기가 직접 부딪혀보고 자기가 직접 봐야 겪어보고 에러를 잡고 확인을 해야 그러한 내용들이 쌓이고 쌓이면 그 사람의 내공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 내공이 깊을수록 좀 더 뭡니까? 좋은 방향으로 코드를 구현을 하고, 그리고 좀 더 누군가가 다음 내 자기가 만든 코드를 보고 이해하기 쉽게끔 만들어주는 게 선구자들, 이제 앞서 나간 개발자들이 할 역할들이죠. 그렇게 우리가 배워왔고, 저 역시도 그러한 선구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강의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맞죠? 예, 여러분들도 뭐 좀 더 나은 개발자가 되어서 이제 여러분들 미래에 이제 여러분들과 같은 그러한 개발자가 되기 위한 학생들에게 이렇게 여러분들도 가르쳐주고, 회사에서도 가르쳐주고, 아니면 뭐 저처럼 강의를 찍든지, 아니 뭐 아니면 대면 강의를 하든지 과외를 하든지 하게 되면 이 프로그래밍 언어는요, 절대로 사라질래야 질 수가 없습니다. 뭐 어찌든 됐든 간에 그만큼 4차 산업혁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직군 중에 하나고, 앞으로 이렇게 지속적으로 지금 일자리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발맞추어서 이렇게 공부한다는 것은 정말로 여러분들은 올바른 선택을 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개발자가 하루아침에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저도 프로그램을 국민학교 3학년 때부터 해서 약 한 30년 가까이 했죠. 근데 물론 집중적으로 한 건 한 15년 정도 됐고요. 뭐 대학 입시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여튼 뭐 어쩌다 보니까 또 개인적인 얘기가 좀 나왔네요. 왜냐하면 마지막 장이니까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었네요. 알겠죠? 자, 아무튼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구현하기까지 이제 이론적으로 다 설명을 드렸고, 다음 장부터 이제 레이아웃 잡기부터 시작해서 jQuery plugin까지 만드는 과정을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강의 들어주신다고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 이제 실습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강의 들어주셔서 매우 매우 감사합니다. 그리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